이게 차는 맛이 있네, 차는 맛이. 오, 오, 딸이.
손, 손, 손 조심해요. 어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?
오자입니다, 오자. 오십 넘겠네요, 오십은. 와, 잘가. <laughs> 유유히 놀고 있습니다. 자, 오십천이 이런 곳입니다. 아니, 이리 오지 말고. 아, 멋지네요. 우우우, 발로 차볼까? <laughs> 발로 붕 하고 차볼까? 빨리 가. 이렇게는 잡기 싫다. 빨리 가라. 자, 오십천 기수역 낚시. 아, 아주 재밌습니다. 안 보이네. 음, 갔네요. 갔어. 자, 방금 너가 나도 한 마리만 물어봐라.
찌 떠다니는 거를 걸었는데 고개가 걸려 있어요. 오,
자, 지금 찌를 걸었는데, 오씨, 고기가 걸려 있습니다. 오, 뭔지는 모르겠어요. 지금 일단 한번 건져 봐야 될 것 같은데. 오, 바늘살이 너무 너무 같은데? 자, 지금 찌가 눈에 보이는 찌가 너무 심해서, 자, 살살 해볼게요. 이게 찌고무가 빠질 수가 있으니까. 자, 살, 살살 랜딩 한번 해보겠습니다.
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
다 왔다. 찌, 찌 잡으세요. 찌 잡으세요.
자, 오,
찌, 찌 잡아. 오, 찬다, 찬다, 찬다. 줄 길다. 줄 길다.
오, 오, 오. 자, 자, 줄을, 줄을, 줄을 뽑으면 빠질 수 있으니까 줄을 잡아보겠습니다.
어휴, 줄을 잡아야 돼. 줄 잡아야 돼. 오케이, 줄을 잡았어. <laughs> 낚싯대는 여기 주고.
일단, 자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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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차고 간다. 이거 짱어 아닌가 모르겠네. 자, 일단, 오, <laughs> 주낙인가요?
준아, 손맛 좋나요?
<laughs> 어, 잠깐만. 이게 차는 맛이 있네, 차는 맛이. <laughs> 오, 오, 딸이.
소, 손, 손 조심해요. 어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?
제가 오늘 저녁에 늦게 올라와서 지금 고기를 계속 틀렸는데 또 이렇게 낮에 또 이렇게 손맛 보나요? 한번, 한번. 어, 농어가 맞는 것 같은 느낌이.
우와, 농어다! 농어다!
농어, 농어, 농어 맞나요?
농어다!
우와, 우와.
농어다! <laughs>
<laughs> 이야. 자, 와, 또 이런 일이 있네요. 이런 일이. 자, 이게 어디서 올라온지는 모르겠어요. 바다에서 올라온 건지. 자, 지금 낚시, 어우, 찌가 하나 떠다니길래 이 캐스팅 하다가 지금 이렇게 찌를 걸었어요. 걸었는데 차고 나가더라고요. <laughs> 야, 그런데 이렇게 또, 야, 역시 꽝치란 법은 없네요. 자, 좋습니다. 영덕 <laughs> 오십천. 자, 농어입니다. 자, <laughs>
야, 맞아요.
이것도 제가 잡은 거 맞죠? <laughs> 자, 이렇게 또 농어 한 마리 얼굴 구경했습니다.
<laughs>
아, 손맛 좋네요. 근데 이게 어디서 이게 터졌는지 모르겠네. 바다에서 올라온 건가?
어, 이 생미끼 낚시로 했나 본데?
와, 그런 것 같아요. 이거 바늘이 지금 농어, 농어 원투, 농어 찌낚시입니다.
삼켰어. 응.
농어 찌낚시. 좋습니다. 일단 뭐 꽝은 아니네요. <laughs> 얼굴 보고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야, 오십천 농어 좋다. <laughs> 자, 지금 제가 또 왜 이렇게 서 있냐? 지금 하드 베이트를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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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아놨습니다. 아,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가 또 있어요. 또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. 자, 빨리, 자, 빼가지고, 자, 또 새로운 <laughs> 새로운 장르입니다. 자, 무언가, 무언가를 지금 잡으려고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지금 잡아볼게요. 어?
장어 아니네, 풀이네.
장어 아이가!
<laughs> 낚였다. 아이.
와, 씨, 장어인 줄 알았는데 풀이네, 풀. 진짜 와, 장어처럼 생겼어요. 물속에 있을 때. 와, 낚였다. <laughs> 와.